명언 마크 저커버그. 안전한 껍질 속. 가장 큰 위험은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 것이다. 우리는 종종 실패를 두려워한다. 상처받는 것이 두렵고 다시 무너질까 두렵다. 그래서 안전한 껍질 속에 머무르며 변화의 문턱을 넘지 않으려 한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그 순간이야말로 가장 큰 위험에 스스로를 노출시키는 순간일지 모른다. 위험을 피하는 행위 자체가 우리의 성장과 회복을 가로막는 것이다. 회복은 단순히 이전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깊은 내적 변화를 동반하며 우리 존재의 본질을 재정립하는 과정이다. 넘어짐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한계를 마주하고 그 속에서 진정한 힘을 발견한다. 상처와 좌절은 우리를 일시적으로 멈추게 하지만 동시에 다시 일어설 이유와 방법을 가르쳐준다. 고통은 단순한 괴로움이 아니라 회복의 씨앗이다. 진정한 회복은 안전함에 안주하지 않는 데서 시작된다. 그것은 새로운 시도를 통해 불확실한 길로 나아가는 용기이며 넘어짐을 통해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는 과정이다. 위험을 감수한다는 것은 단순히 외부적 도전을 받아들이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내면의 두려움과 맞서고 흔들리는 자신을 끌어안으며 다시 한 발 나아가는 결단을 의미한다. 우리가 진정으로 회복할 때 이전과 같은 삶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훨씬 넓어진 시야와 단단해진 마음으로 새로운 길을 걷게 된다. 고통과 실패는 결국 우리의 일부가 되고 그 경험 위에서 우리는 더욱 자유롭고 강인하게 성장한다. 결국 가장 큰 위험은 실패가 아니라 도전하지 않음으로써 성장과 회복의 기회를 스스로 차단하는 것이다. 회복의 길은 결코 편안하지 않지만 그것이야말로 우리 존재를 깊이 있게 만들어주는 유일한 길이다. 구독과 좋아요로 명언 챙기세요.